저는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되는 것을 보면서 한국인의 가치관과 의식문화는 해외에서 오래 산 저 같은 사람이 이해할 수 없을 만큼 크게 달라졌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결국 한국인의 운명은 자신들의 판단과 선택에 달렸기에 어쩔 수 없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것은 조국에 대한 관심과 염려가 체념과 단념으로 희석되는 것이기도 했습니다. 이런 생각은 지금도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한국의 좌파 권력은 상당히 오래 갈 것이고 이 권력이 한국의 정치 지형과 삶의 틀을 송두리째 바꿀 수 있고 촛불이 인공기가 될 수가 있고 트럼프 대통령이 김정은과 태프트 갓질라 밀약에 버금가는 언지를 주고받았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했고 지금도 그런 불안한 예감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선거가 끝난 다음날 아침 그래도 패배의 분석을 어떻게 하나 듣고 싶어서 평소에 식견이 있고 논리적이라는 생각이 들었던 정규재 씨가 운영하는 펜앤마이크 방송을 들었습니다. 방송을 시작하면서 정규재 씨는 재미동포 이야기를 서두에서 꺼냈습니다. 어느 재미교포가 한국 선거에 실망했다면서 저는 이제 미국 시민으로 살아가겠습니다 하는 말을 하기에 그래 미국서 잘 살아라 이 새끼야 하고 대답했다는 말을 아주 태연스럽게 했습니다. 저는 너무 깜짝 놀랐습니다. 미국 시민이 미국 시민으로 살아가겠다는 것은 당연한 것이고 틀린 말을 한 것도 아닌데 어떻게 저런 욕설을 방송에서 할 수 있나? 저 사람이 과연 한국 보수의 대표적인 논객이란 말인가 하는 생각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그 후 정규재 씨는 사 일오 부정선거 의혹이 제기되자 아주 노골적으로 같은 보수 진영의 사람들을 비하하고 조롱했습니다. 저는 정규재 씨의 이런 태도가 마음에 들지 않았으나 부정선거 주장이 잘못된 것이라는 말에는 동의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도 아닌 이 개명천지에 무슨 부정선거 논란인가? 자신들이 잘못해서 참패한 마당에 무슨 부정선거 타령인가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계속되는 부정선거 의혹을 들으면서 생각이 달라졌습니다. 그 부정 의혹이 몸으로 하는 부정선거가 아니라 머리로 하는 부정선거, 그것도 전산 시스템을 이용한 부정선거라는 주장에 기자적 본능이 자극되었습니다. 이런 형태의 선거 결과는 천 개의 동전을 동시에 던졌을 때 모두 앞면이 나오는 경우와 같은 것이라면서 인위적인 작동이 있었다고 통계학적으로 해석될 수밖에 없다는 통계물리학자 박영하 교수의 말이 제 머리를 들쑤셨습니다. 머리와 컴퓨터로만 생각했던 부정의혹의 실물 의혹까지 더해지면서 부정의혹의 그림은 커지고 구체화되었습니다. 투표 개수기의 결과가 너무 이상해서 재검표를 실시하자 결과가 크게 달라졌고, 개별적으로 투표함에 넣었을 투표지가 붙어서 나오고 접지도 않은 빳빳한 투표지가 뭉텅이로 나오고 특정 지역 투표용지가 다른 지역에서 발견되고 개수기가 빈번한 오작동을 하고 투표함 관리에 씨씨티비가 없는 지역이 있고 아무나 드나들 수 있는 곳에 투표함을 보관하고 투표지가 삼립빵 박스에 보관된 곳이 여러 곳 나오고 봉인지와 기표 도장, 인주가 투표함을 보관하는 물류창고 근처 쓰레기통에서 발견되고 투표함을 보관하는 물류창고에 계속 불이 나고 투표가 끝난 뒤 봉인된 투표함을 이동해서 봉인지를 다른 곳으로 붙인 뒤 정체불명의 여성이 서명을 하고 조선족 여성이 더불어민주당 선거 책임자와 주고받았다는 메시지가 떠돌고 중국 해커의 이상한 문자 흔적이 발견되었다는 사실과 소문이 뒤엉킨 의혹이 눈덩이처럼 커졌습니다. 거기다 법적으로 있어서는 안 되는 컴퓨터 기능 장치가 개수기에 탑재되어 있고 중국 화웨이 제품이 사용되고 컴퓨터를 통해 실시간으로 외부 전산망과 교통할 수 있고 바코드 대신 큐알코드에 투표자 신상 정보가 있을지도 모르고 더불어민주당 후보에게 표를 얹어줄 수 있다는 보정값이 나오고 소프트웨어 조작을 증언하는 내부 고발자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처음에 긴가민가 했던 저는 선거 부정이 확실히 있었고 이 부정은 실물 부정과 디지털 부정이 함께 이루어졌다는 심정을 갖게 되었습니다. 선거 부정 의혹의 차이나 커넥션 소문이 떠돌면서 의혹의 물길은 중국과 코로나 바이러스까지 거슬러 올라갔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나라를 뒤흔들었던 위기 상황에서 북한까지 중국 국정을 봉쇄하는 마당에 국민들의 여러 같은 중국인 입국 차단 요구에도 불구하고 문재인 정권은 눈 하나 깜짝하지 않았습니다. 중국과는 운명적 동반자이고 어려울 때 친구가 진정한 친구라며 그런 친구는 서로를 살피는 것이라면서 초지일관으로 버텼습니다. 정치적 부담을 감수하고 중국만을 예외로 했습니다. 그때 저는 이것을 그저 중국의 눈치를 보는 사대주의라고만 생각을 했는데 지금은 혹시나 하는 생각까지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의 측근으로 이번 선거를 주도했던 더불어민주당 연구원 양정철 씨가 중국 공산당을 방문해서 무슨 협력체제를 체결했던 오래전의 기사도 떠올랐습니다. 그때는 몰랐는데 선거 부정 의혹이 불거지니 이것 또한 부정선거의 큰 그림 중에 하나일지 모른다는 상상까지 생겼습니다. 빅데이터를 이용해 선거를 승리로 이끌었다는 양정철 씨는 일 등 공신의 유혹을 마다하고 정계를 은퇴하겠다고 했습니다. 대승을 거둔 더불어민주당이 쥐죽은 듯이 조용한 가운데 부정선거 의혹 제기에 앞장설 용기가 없으면 힘이라도 보태야 할 미래통합당이 일체 함구하는 기이한 야당 행세를 하고 야당의 김세연, 하태경, 이준석 같은 사람은 여당의 홍위병이 되어서 아군에게 총질하는 해괴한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박근혜 탄핵에 앞장섰던 기회주의 보수 언론은 이들 부역자들을 부각시키고 선거 부정 의혹을 외면하고 있습니다. 선거 부정 의혹을 풀어주어야 할 선거관리위원회가 과잉 반응하고 의혹 제기자를 범죄자로 몰아가면서 의혹의 수렁은 깊어지고 있습니다. 문재인 후보의 대선 캠프에서 일했다는 의혹을 받았다는 조해주 씨를 야당 반대에도 불구하고 선거관리위원으로 밀어붙였던 문재인 대통령의 결정 또한 혹시나 하는 생각을 들게 하고 있습니다. 의혹이 생기면 사실 여부를 따지고 확인해서 문제를 푸는 것이 순리입니다. 미국에서는 러시아가 트럼프 대통령 당선을 도와주었다는 의혹만으로 특별검사까지 임명되어 이 년간 나라를 들끓게 했습니다.
의혹을 덮으려고 무리수를 두면 반드시 탈이 납니다. 선관위는 의혹이 상상력으로 확대 재생산되는 것을 막고 더 이상 나라가 분열과 미움으로 치닫는 것을 차단하기 위해서도 의혹을 투명하게 밝혀야 합니다. 의혹은 의혹일 뿐 사실과는 다릅니다. 의혹은 풀어주면 됩니다. 선관위가 의혹을 덮으려고 하면 할수록 의혹은 걷잡을 수 없이 커지고 나중에는 사실처럼 될 것입니다. 선관위가 여기에 주저할 이유가 조금도 없습니다. 선관위가 결백하다면 의혹을 주장하는 사람들이 비이성적이고 성복하지 못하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이들의 자존심을 납작하게 해주기 위해서도 망설일 이유가 조금도 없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사안으로 대두되는 것이 판사들입니다. 부정선거 의혹 고소인들이 요구한 증거보전 신청을 계속 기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선거 부정의 가장 핵심적인 이용을 받고 있는 개표기, 개표기 제어용 컴퓨터, 선거관리 통합 서버를 증거로 채택하는 것을 판사들은 입을 맞춘 듯이 일사불란하게 기각하고 있습니다. 부정의혹이 있으면 있는, 부정의혹이 있는 증거, 핵심이 되는 증거를 보존하는 것은 육법전서를 알지 못하더라도 양식 있는 시민이면 누구나 판단할 수 있는 기본적인 분별력입니다. 부정의혹을 편들어 달라는 것이 아니라 증거를 보존해달라는 가장 본질적인 요청을 막는 것은 사법부가 정권의 신으로 전락했다는 것을 스스로 자인하는 것입니다. 사법폭력, 사법농단을 자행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아도 김명수 대법원장을 비롯한 현 사법부는 좌파 친위대라는 비난과 조롱을 받고 있지 않습니까? 한국 같은 선진국에 무슨 부정선거냐고 말하는 분들에게 묻습니다. 정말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전혀 이치에도 닿지 않는 죄목으로 대통령을 집단 광란으로 허수아비 재판을 통해 탄핵시키고 그것도 모자라 수십 년 감옥살이를 시키는 야만과 광기가 망령처럼 춤추는 나라가 선진국 대한민국이 아닙니까? 교활한 이념주의자들의 북소리에 부화내동 춤을 춘 집단 민심이 하늘의 뜻, 촛불혁명이라고 호도하는 선진국이 오늘의 한국이 아닙니까?
성서를 읽는다는 이름으로 촛불을 훔치는 것을 정당화할 수 없듯이 민주주의라는 이름으로 촛불을 훔친 야만과 광기를 정당화할 수가 없습니다. 이것이 민심이고 하늘의 뜻이라면 하늘은 대한민국을 버린 것입니다. 그러나 아직은 하늘이 조국 대한민국을 버렸다고 생각하지 않기에 신랄 같은 희망으로 호소합니다. 정권을 불의로 탈취한 사람들은 그 불의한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더 큰 음모와 불의를 자행하는 것을 서슴지 않는 것이 역사입니다. 아무도 가보지 않은 길을 가겠다는 문재인 정권은 목적의식이 투철하기 때문에 여기서 물러서면 모두가 감옥 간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정권을 지킬 것입니다. 이들과 싸워야 할 오늘의 한국 보수는 비겁하고 지리멸렬하고 기회주의자이고 무능합니다. 선진 한국인은 그런 부정을 하지 않는다고 강변할지 모르지만 한국보다 더 선진국인 미국에 사는 한인들은 다인종 다문화가 함께 사는 미국에서 어느 민족보다도 억척스럽고 명석하나 잘 싸우고 잘 속이고 탈법 잘하는 코리안 문화의 유전인자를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한국의 경제지수와 기술지능, 투쟁지능은 세계적이지만 정치지능, 도덕지능, 양심지능은 바닥이 아닙니까? 한국의 속임수와 야만과 광기는 세계적이 아닙니까? 솔직해져야 길이 보이고 답이 나옵니다. 정말로 오늘의 한국은 부정선거가 전혀 가능치 않은 청정지역이라고 생각하십니까?